네, 안녕하세요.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매일 조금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서 어, 좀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일 인 신조의 단순 교환 범퍼 본네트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신차 구입하시고 꾸준하게 운영을 하시다가 저한테 판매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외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어, body kit 에어댐을 해서 front, side, rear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휠이나 쇼버 같은 경우에는 순정 그대로 유지를 했기 때문에 승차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 차량 어, 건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미쉐린 시즌 투 이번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량 타이어고, 트레드 또한 앞뒤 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대로 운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리어로 넘어와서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머플러 칩도 바꿔놓으셨고 에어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을 해놨기 때문에 어, 장기스나의 기본적인 문제될 건 하나도 없어 보이고, 어, 요거 기존에 사용하시던 뒤쪽 트렁크 윙인데 이거는 양면으로 해서 붙이고 사용하셔도 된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제가 다 갖고 있, 이렇게 냅뒀습니다. 반대쪽 넘어가서 운전석 쪽을 보여드리고요. 휠은 그대로 그냥 순정휠에다가 도장만 한 거기 때문에 어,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상당히 그래도 고객님께서 어느 정도 드레스업을 좀 좋아하시던 분이시기 때문에 깔끔하게 잘 운행을 해놨습니다. 에어댐 같은 경우에는 싫으시면은 어차피 밑에 하체 쪽, 하부 쪽 밑으로 피스를 박은 거기 때문에 어, 탈착을 하시더라도 위에 쪽에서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C필러부터 사이드미러까지도 이렇게 다 좀 더 스포티하게 보일 수 있도록 교환을 해놓으신 차량이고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이 열 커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후열 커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열에는 거의 사람을 안 태웠던 차량이다 보니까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보강바 장착까지 해놓으셨습니다. 요거는 저도 예전에 장착을 해봤는데 궁금해서 어, 딱히 뭐 그렇게 큰 효율은 없더라고요. 천장 같은 경우에도 오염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일 열 같은 경우에도 큰 찢김이나 오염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 walk-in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일 열로 와서 좀 보여드리고요. 전체적인 도어 트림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부터 시작해서 오토 언도 다 들어가 있고요. 뭐 비에스아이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이상 없이 잘 유무되어 있고, 그리고 시트 주름은 살짝 옆에 끝쪽에 살짝은 있지만 찢김이나 해짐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고, 눌림도 거의 다 대부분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선 이탈부터 시작해서 전자식 파킹 다 들어가 있는 모델, 그리고 핸들링, 스티어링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을 해놓 하시면서 타신 차량입니다. 오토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스타트 버튼, 스타트 버튼에 <clears throat> 오토 홀드, 자동 주차, 드라이빙 모드까지 전체적인 상태는 상당히 좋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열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블루링크부터 시작해서 이 열 커튼, 블랙박스 정상 작동되고 있으니까 그 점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순정 내비게이션부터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상 없이 잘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블랙, 어, 에이치유디까지 장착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운용하시면서 좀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담배빵이나 기본적인 건 아예 없으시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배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변 배기로 해서 구변까지 맞춰놓은 상태이고, 기본적으로 키는 이렇게 일반 키 두 개에다가 카드키까지 갖고 계시니까 등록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기는 이렇게 가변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평소에는 이렇게 소리 없이 다니시다가 근데 키로 해서 온을 시켜, 시켜주시면은 배기 소리가 이렇게 바뀝니다. 퍼포먼스 쪽으로는 배기만 하신 거고 추후에 뭐 딴 거는 하신 건 없으시니까 추후에 배기만 판매를 하시고 타신다고 해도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배기는 기분 내, 기분 나실 때만 좀 잠깐 끼시고 운영하시고 뭐 누구 태울 일 있으실 때는 끄고 운영을 하시면 되니까 불편한 점은 없으실 것 같고요. 색상은 쉽게 생각하시면 노턴 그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쥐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 엘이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검사는 아직 일 년 이상 남아있고 검사할 때도 걸릴 건 하나도 없으시고 지상고부터 웬만한 거는 걸릴 거 없으시니까 어, 걱정 없이 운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쏘나타 이천이십 년식 <clears throat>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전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